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그 본문에 등장하는 중심 인물은 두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들을 소개함에 있어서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부자의 이름은 알아도 거지의 이름은 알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재용 이러면 여러분들 이재용이 누구신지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의 그 회장이 바로 이재용입니다. 일론 머스크 이런 사람도 아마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바로 전 세계 육백이십구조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전 세계 일 위 부자가 일론 머스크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동대구역에서 이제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분의 이름을 아마 알고 계신 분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그만큼 우리는 일반적으로 물질이나 명예, 권력과 같은 것들을 가진 사람의 이름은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의 이름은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우리의 관심조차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비유 속에서는 우리의 기준과는 다르게 정반대로 거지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부자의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뜻은 바로 어, 부자, 어, 거지의 이름은, 어, 거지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거지의 이름이 이제 나사로라고 합니다. 그 뜻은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라는 뜻을 가지는데 구약의 이제 히브리어로 이 이름을 번역을 하면 엘리에셀이라고 합니다. 이 엘리에셀, 엘리에셀은 대표적으로 이제 아브라함의 종을 이제 엘리에셀이라고도 하고 모세와 십보라 사이에 태어난 그 둘째 아들의 이름도 엘리에셀입니다. 구약 전체를 보면 약 열 명 정도의 엘리에셀이 등장을 하는데 그만큼 이스라엘 안에서는 흔한 이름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비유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존귀한 자는 부자가 아니라 바로 나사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자가 바로 하나님께 기억되는 자다라는 것을 우리는 비유의 초반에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자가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 살펴보면 십구 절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라고 합니다. 자색옷과 고운 베옷은 당시에 왕족이나 아니면 귀족들이 입는 그러한 값비싼 옷을 이야기합니다. 오늘날의 명품을 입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는 날마다 호화로운 잔치도 벌였는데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호화스럽다라는 의미는 사치스럽다라는 것을 말하는데 필요 이상의 돈을 쓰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분수에 넘치는 것을 행할 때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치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편 나사로의 이름을 가진 그 거지의 모습을 보면 상처 투성이에 온몸은 종기가 가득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십 절을 보면 그의 대문 앞에 버려졌다라고 나사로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는 스스로 움직이거나 걸어 다닐 수도조차 없는 그러한 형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그 나사로를 이제 부자의 대문에 던져놓고 거기서 구걸을 하면서 이제 먹을 것을 먹을, 어, 거기서 이제 구걸하면서 먹을 것으로 이제 허기를 채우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나사로를 그 부자의 대문에 둔 사람은 그의 가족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와 함께 생활을 하는 동료 거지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나사로가 바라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부자, 부자가 먹고 남긴 그런 음식을 통해서 배부름을 얻는 것입니다. 원어로 보면 부자가 먹고 남긴 음식을 부스러기, 가루, 아주 작은 조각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것만이라도 나사로에게는 만약에 그것이 있다면 이제 배를 채우고자 하는 모습이 그에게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마저도 나사로에게는 쉽게 허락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았다라고 또 나사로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헌데라는 것은 헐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몸에 부스럼이나 상처 따위가 나서 짓무르는 것을 우리는 헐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의 단어로 얘기를 하면 궤양, 종기, 고름 같은 것이 나사로의 온몸에 가득하게 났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인터넷으로 의학적인 것을 또 찾아봤는데, 의학적으로 만약에 우리가 영양 부족에 걸리게 되면 면역력이 저하가 되기 때문에 세균 감염이나 이런 부분에 취약해져서 종기나 상처가 실제로도 많이 쉽게 일어날 수 있다라고 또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개들은 왜 나사로의 상처를 핥았을까요? 개들은 무리를 지어다니는 그 본능이 있기 때문에 상처가 나거나 아니면 돌보아 줄 때 핥아주는 그러한 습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핥는 것은 애정과 위로의 표시이기도 하고, 어, 상처를 통해서 이제 피나 아니면 체액의 그 냄새를 통해서 개들이 이제 그것을 핥게 되었을 수도 있고, 과거에는 또 민간요법으로 또 침에 소독하는 성분이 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현대의학에서는 사실은 이 차 감염 때문에 침으로 상처 부위를 소독하는 것을 행하진 않지만, 당시에 나사로에게는 개들이 핥아주는 것이 바로 유일한 그의 인생에 있어서 위로였던 것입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지만 나사로는 죽어서 천국에 가게 되었고 부자도 죽어서 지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죽음인, 죽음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부자가 가게 된 그 음부는 원어로 하데스라는 곳입니다. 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옥이라고 부르는 곳인데, 최후의 심판 이후에 불신자들이 영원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그 게헨나와는 다른 곳이지만 그곳에도 역시 우리가 고통 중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그 안에 불꽃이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사람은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것을 우리의 육체의 죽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영혼은 천국이나 지옥에 가게 되고 육체는 이 땅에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어, 당시에 그 지옥에 가 있는 부자는 육신이 없는 영혼만 그곳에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영혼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불은 우리가 이 땅에서 볼 수 있는 불과는 다른 성격의, 다른 성격을 가진 그 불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불은 성경을 보면 거룩함과 정결함을 의미합니다. 성, 어, 구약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불을 통하여서도 나타났었고, 또 제사 제도를 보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제물 역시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불에 견딜 만한 모든 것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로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성경에서는 거룩함과 어, 정결함을 불을 통하여서 또 나타냅니다. 지옥에 있는 자들이, 어, 지옥에 있는 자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로 인해서 죄, 죄로 인해서 그들을 정결케 하는 그러한 불로 연단이 되지만, 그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전해지지 않는 자들이기 때문에 회개가 그 안에서는 일어날 수 없고, 이를 통해서 그 형벌은 영원히 그들 안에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끔찍한지 이십사 절을 보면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라고 부자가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문학적인 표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만큼 지옥에서의 고통이 너무 심하여서 아주 찰나의 순간이라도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 부자의 처절한 외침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부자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자는 나사로라는 사람의 이름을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나사로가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도 그는 이미 알고 있었고, 그리고 어쩌면 그의 집 앞에서 날마다 구걸하던 자가 나사로라는 것도 부자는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전히 지옥에 갔지만 나사로를 자신이 부릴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나사로를 보내요. 이십칠 절을 보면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라고 하면서 마치 심부름꾼을 보내는 것처럼 나사로를 보내달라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부자에게 상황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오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이십오 절을 풀이하면은 살아있을 때 좋은, 좋은 것을 받은 사람은 죽음, 죽은 이후에 지옥에서 괴로움을 받고, 그리고 살았을 때 고난을 받은 자는 죽은 이후에 천국에서 위로를 받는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저 단순하게 우리가 이 내용만을 보면은 아, 부자는 지옥을 가고 거지는 천국을 가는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할 것이 천국에서, 천국에 있는 그 아브라함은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부자는 지옥에 간다, 거지는 천국에 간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사실은 옳은 접근은 아닌 것입니다. 이 부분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찾아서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생각해 보아라. 너는 살아있을 때 좋은 것을 마음껏 누렸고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만 겪었다. 하지만 지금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거기서 고통을 받고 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다시 얘기하면 부자는 이 세상을 살았을 때 그 모습은 어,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이제 즐기면서 살았던 그런 인생을 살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누리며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인생의 끝은 결국에는 지옥에 가게 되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의미로 이 부분을 해석하면 부자가 받은 그 좋은 것은 어, 부자가 받았던 그 좋은 것이라고 어, 나온 그 단어는 원어로서는 선한 것, 아가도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나사로가 받았던 그 고난은 고난의 의미보다는 카코스라는 단어, 악한 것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어, 당시에 유대인들은 물질의 풍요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는데 구약의 많은 인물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질의 축복은 그들에게 있어서 그 사람이 얼마나 신실한 신앙을 가졌는가, 살았는가를 나타내주는 외적인 표, 어, 외적인 표지가 또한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원리로 부자와는 정반대의 삶을 살았던 가난한 자 아니면 병든 자들에게는 그들의 죄나 아니면 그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벌을 받고 있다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불쌍한 자들일지라도 그들을 도와줄 필요성을 유대인들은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너의 고통은 너의 잘못으로 인해서 발생한 거니까 너가 엄살 부리지 말고 인내하면서 그것을 끝까지 버티고 감수해라 라는 것이 유대인들의 사상 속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신약의 바리새인들이나 유대인들이 가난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지 알고 자비를 베풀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들은 그들의 사고 안에서는 사실은 지극히 당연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신앙에는 올바른 지식과 이해가 필요한 것이죠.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선한 것을 많이 받은 그 부자, 하나님으로부터 그가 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는 물질도 받고 이제 선한 것도 많이 행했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하지만, 그 자가 어떻게 보면 천국에 가는 것이 너무나도 마땅한데 오히려 그가 지옥에 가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죄를 짓고 또한 악한 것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가난하게 되고 벌을 받게 된 그 거지가 지옥에 가는 것이 마땅한데 오히려 천국에 갔다고 하니 이십오 절의 말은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에게는 모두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내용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과 지옥을 한번 가게 되면 이동이 불가능하다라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카톨릭에서는 연옥이라는 개념을 만들어서 이 천국과 지옥의 중간 지점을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면죄부와 같이 그런 것들을 이제 구매를 하게 되면 연옥에 있는 사람들이 천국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의 이 물질을 또한 착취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도 길을 걷다 보면은 도를 아십니까? 이렇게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들도 이제 조상의 제사를 잘 드려야지만 우리가 형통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사람은 죽게 되면 천국 아니면 지옥, 이 두 장소로 가게 된다라는 사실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바로 우리가 살아있을 때, 그리고 상대방이 살아있을 때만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부자는 자신의 그 다섯 형제에게 자신이 당한 그 고통을 전해주지 않기 위해서 나사로를 보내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그리고 또 심판에 대해서 증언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아브라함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의 생각으로는 죽은 사람이 부활을 한다면 그보다 더한 기적은 없기 때문에 자신의 형제들이 반드시 믿을 것이다 라고 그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 죽은 나사로가 부활을 했을 때 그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목격을 했습니다. 그럼 그것을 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면 물론 나사로의 그 부활을 보고 믿은 사람들도 있지만 몇몇은 바리새인과 산헤드린 공회에 가서 배, 어, 나사로가 부활한 사실에 대해서 이제 고발을 했고, 결국에 그 일을 인해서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삼 절을 보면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 죽은 사람이 부활을 하면은 사람들이 그것을 믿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이는데 작정하는 계기가 된 게 바로 나사로의 죽음을 그들이 알게 된 이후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복음을 받아들였을까요?
성경을 보면 그 사실을 알고 있지만 돈을 주고 증인을 매수하고 그리고 이야기하지 못하도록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동일합니다. 죽은 자가 다시 부활한다라고 해도 그것을 믿지 않고 믿지 않는 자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삼십일 절에서 말하는 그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는 것은 바로 우리가 접하는 성경을 이야기합니다. 이미 성경은 수많은 곳에서 예수님께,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사람들은 단지 비유로만 생각을 하고 믿으려 하지도 않고 오직 이 세상에서 사는데 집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성경과 복음을 듣기는 하지만 들어도 반응이 없는 자들은 그들이 기적을 경험하더라도 회개가 나타나는 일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유는 끝을 마칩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 전후 문맥을 또 살펴야 되는데 이 비유의 가장 큰 주제라고 한다면 바로 물질을 누구를 위해 사용했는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의 그 전반부에 기록된 청지기 비유에서도 주인의 뜻에 맞게 물질을 사용한 그 청지기에게 주인이 칭찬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칭찬, 어, 청지기 비유가 끝난 이후에 오늘 청, 어, 끝난 이후, 이후와 그리고 또 오늘 비유 사이에는 또 들어, 어, 추가되어 기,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있는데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내용이 그 사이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십팔 절을 보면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받은, 어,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어떤 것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영적인 간음이 된다라는 것을 또한, 어, 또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 여, 여러분들이 가진 그 다른 것들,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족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는 그 일, 직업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취미나 아니면 다양한 것들 모두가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비유를 보면 부자가 나사로에게 우리 집을 나가라고 했습니까? 아니면 그 나사로에게 해코지하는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까? 그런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 부자가 지옥에 간 이유라고 한다면 바로 나사로를 향한 무관심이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여기서 둘째도 그와 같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같은 것임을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이웃이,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그 물질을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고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쁘실까를 생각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그 이웃도 동일하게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외적인 부자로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적인 부자로 살아가야 되고, 그리고 또 물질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다른 이들에게 우리가 베풀 수 있는 넉넉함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본문 속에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나사로는 한마디의 대사도 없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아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십니까? 아, 내가 얼마나 굶주려고 배고팠는지 압니까? 이렇게 따질 수도 있는데 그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비유에서 주목하는 것이 나사로가 아니라 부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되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그가 천국에 들어온 자, 천국에 속한 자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아마 나사로는 부자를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 부자를 향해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그를 어, 긍휼한 마음이 그에게 있고 부자를 용서하는 마음이 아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조차 그는 원하는 인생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로는 주변에 혹시라도 자기와 동일하게 배고픈 자가 있으면 그 부스러기조차도 나누어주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았을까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사로는 많이 가진 자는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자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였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에는 누군지도 모르는 그러한 무명과 같은 인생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억하시고 하늘나라에 참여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많이 가짐으로써 부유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을 많이 나누어 줌으로써 부유한 인생을 준비할 수 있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바라고, 물질이라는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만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고 물질의 유효기간이 바로 그때까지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여서 그 유효기간이 다 지나가기 전까지 우리가 그것을 올바로 사용할 수 있는, 사용함으로써 그 물질이 가진 그 가치와 의미를 온전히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이 세상에는 반드시 심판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뿌리 깊은 그러한 죄를, 원죄로 인해서 죄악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는 영원한 죽음이 아니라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바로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자이기 때문에 천국에 가게 되고, 그렇지 않은 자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이것을 분명하게 안다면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 우리, 우리의 지인들이 그곳에 가지 않도록 끝까지 설득하고 만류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우리에게서 천국과 지옥에 대한 명확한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그 천국과 지옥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고는 있지만 그것이 그냥 단순하게 비유적인 것이라고만 생각하는 그러한 데에 머무는 그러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자유주의 신학이 이렇게 윤리와 그리고 또 인간 중심을 강조하는 모습이 있는데, 자유주의 신학에서는 구원이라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을 사는 것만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이 땅을 살면서 내가 도덕적인 삶을 사는 것, 그리고 내가 남을 사랑하고 베푸는 것에만 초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세상이 끝난 이후에 분명히 존재하는 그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심판에 대한 우리 그 심판에 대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주변에 또한 전할 그런 의무가 우리에게 또한 동일하게 존재하는 것이죠. 부자가 절규하는 그 소리가 바로 우리의 소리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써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지만 혹시라도 우리의 자녀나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됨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그 모습에 대한 책임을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심을 다해서 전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우리의 책임을 회피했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은 하나님께서 변화시키겠지 라며 가만히 있는 사람은 단지 모든 책임에서 회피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진 그 사명을 거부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이러한 사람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그 사람을 향해서 그 사람이 살아간 그 인생에 대해서 그리고 또 사명을 회피한 그 모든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그 사람에게 질책을 하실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와 그 행하심을 행하는 자가 다른 자가 아니라 바로 내가 그 사람이 되겠다라고 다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약과 신약에 등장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갔던 동일한 모습이고, 그들의 충성은 바로 그들이 이 땅을 떠나는 그 순간까지 계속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전쟁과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리라 라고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지막 인생을 준비하는 그러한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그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시월 십구일 이제 행복 나눔 가을 축제를 이제 정하여서 태신자들을 작정하고 그리고 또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온 교회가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마음을 모으는 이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초대할 때 막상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 아마 막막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여러분들이 전할 수 있도록 접촉 선물도 준비하고 그리고 또 찬양팀 마음 전파상도 그리고 또 초청하여서 여러분들이 이제 평소보다 이러한 것들이 있으니까 더 이야기를 꺼내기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에게는 맡겨진 다양한 사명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그 공통적인 사명이라고 한다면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면서 아직도 참된 행복과 참된 행복을 알지 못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모든 자들에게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들에게도 기쁨이 나타나고 그리고 또한 그 복된 소식을 받아들임으로써 또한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태신자들이 됨으로써 어, 그러한 기쁨이 우리 주변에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